코리아 안녕.
이제 누가 강아지고 누가 사람이지? <laughs>
왜 흰색 입었어 근데?
난 특별하니까.
오늘은 보경이 생일 파티입니다.
아 맞다, 보경 생일 파티였지? 놀러 가는 줄 알았어.
아. 오랜만에 운전 안 하고 사장 자리에 앉았습니다.
좋아?
아주 좋습니다.
여기 근데 포치 되게 멋있다.
그니까 정원이 너무 예뻐. 약간 산책로가 있어. 와, 멋있다. 뒤뚱 뒤뚱.
근데 그때가 더 말랐는데.
대박!
오, 이거 크다.
너무 좋다 여기. 밑에 있어? 아, 그 여기서 이걸 못 씻겠네.
이건 죽은 애.
이게 이것도 그거야?
아, 여기 있다.
죽은 애가 어디 있어?
여기 보여? 요거 왜?
야, 무서워, 무서워.
어디?
빠르지? 어, 맞다. 엄청 크지?
어.
차라리 올라오면 안 되나?
너무 커.
이걸로 해. 나는 핸드폰 화질도 괜찮던데.
맞아.
진짜. 여기 왜 목소리 똑같지?
야, 이 그릇 대박이다.
오빠, 1,000원?
응.
그거 내가 먹을게.
안 돼. 이거 너무.
그거 내가 먹을게. 되게 다 넣어. 그거 내가 먹을게.
그거 나 하나 남길 수 없잖아.
어. 지금? 알?
야, 이거 자몽이야, 빨간 거.
가위바위보. 맛있겠다.
이거 블루베리다, 블루베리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 해.
블루베리.
가위바위보. 나 이거 나 패션
가위바위보 하기로 했어.
패션 후르츠다.
블루베리.
가위바위보.
이거
이거 약간 그런 느낌 아니야? 단순한 게임?
단순한 게임이야, 자기야.
이 숫자는 뭔데?
종류 아니 색깔
점수.
나중에 벌점 받을 때.
색깔이 같은 소스가 묻은 나초와는 어떤 부분도 닿아서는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얘랑 아예 닿으면 안 되나 보다.
아, 아예.
아보카도.
응.
너 잘 뽑아야지.
보경아, 근데 벌점만 받으면 돼.
맞아, 벌점.
별거 없어.
이거 다
와르르 와르르 맨션.
아, 무서워.
왜?
떨어질 뻔했어.
무슨 사페가 돼.
왜?
왜? 왜 뭐가 무서워?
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
왜?
내가 널 왜 살려야
음파 개잘 났다.
집에 딸이 있어요?
왜? 근데
왜? 그게 왜? 그게 왜? 왜?
이게 바깥쪽으로 향하도록 놔야 된대.
아, 방향이.
이 소스가 개가 더 있는 거야.
지금 두 개 다 준 거야 지금?
일단 두 개 준 거야.
두 개만?
사고사 공원에서 사고사?
내가 봤을 때는 정보경이야.
나 유정이 돌멩이.
왜?
왜?
어? 공원에서 전기 자전거 사고가 난 거지.
어디?
제가 사건을 해결했습니다.
그거 그러면
저는 안 해요. 저는 아직 모르겠어요.
제가 사건을 해결했습니다.
해보세요.
네, 해보세요.
해보세요.
범인은 정보경인 것 같습니다.
왜요?
범인이야.
두 개 다 맞춰야 돼.
아, 하겠습니다. 정답은 정보경입니다.
난 아니겠지?
네.
정보경은 전기 자전거를 타고 가던 도중에 공원에서 시속 300km로 달리게 되었고 목격자는 갑작스러운 캉 소리가 끼캉 소리를 들었다고 진술하였습니다. 피해자의 신원은 큰 체격의 남장이었습니다.
남장이야. 남장이야 혹시?
남장 여자야?
동물 받는 곳이 저기야? 여기가
난생 처음이네. 어? 어떻게 여기서 이지수 표정 뭔데? <laughs> 보경이도 보인다. 은파도 보인다.
아, 여기도 바로 그게 있네.
근데 신비롭다 뭔가. 저 여기 약간 유럽에 와 있는 것 같아. 좋다. 우와, 멋있다 여기 진짜.
이거 밤 되면 예쁘겠다.
힘드네. 우와, 멋있다.
이쁘네.
이렇게 하면 보이나? 보이나? 다리가 안 보이나?
야, 한 명 저거 안 보이게 있어.
영상이니까.
한 번은 안 보이는 게임이야.
보경아 생일 축하해.